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DJ가 간다. 저는 손가락입니다. 오랜만에 또 보이는 라디오로 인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우리 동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분들을 인터뷰하는, 릴레이 인터뷰하는 시간으로 오늘도 새로운 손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양슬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굉장히 어색하십니다. 제가 지금 꼭 반대로 있는데 <laughs> 선생님이 저를 보면서 카메라를 보면서도 말씀하시기가 불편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중간중간 카메라 좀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까 양슬기 선생님이라고 하셨는데 어디 사시나요?
네. 저는 수원 영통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아, 영통에서.
네.
영통에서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 저는 수원 영통에서 저희 성우학원, 목소리로 말하는 연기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울림학원이라고.
네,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네, 울림 성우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울림 성우학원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갑자기 성우하니까 이 또 영상 보시는 선생님들이 목소리를 또 테스트하실 것 같아요. 성우학원의 목소리가 되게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막 이러면서 어떻게 변조라고 하나요?
네, 변성이라고 합니다.
네.
네.
<laughs> 제가 잘 모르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변조? 변조해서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인사를 바꿔서, 목소리 바꿔서.
아, 뭐,
네.
저희가 실제적으로 보이는 영상이 아닌 음성으로만 판단을 했을 때 조금 더 편하게 오실 수가 있을 텐데요. <laughs> 일단 보이는 라디오이기 때문에 눈을 감고 들으셔도 <laughs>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어린 아이가 인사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양슬기예요. 우와, 여기가 어디야? 너무너무 신나는 수원 공동체 라디오에 왔어요. 우와, 너무 행복해. 까지.
오, 세상에.
네. <laughs>
어머, 제가 지금 저희 아이랑 함께 하고 있는데 저희 아이보다 목소리 더 귀여우세요.
네. <laughs> 아, 이렇게 얼굴이 보이는 상태에서 하니까 좀 많이 부끄럽군요.
<laughs> 네, 조만간 카메라 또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저는 사실 주변에 성우가 많이 없어요. 되게 신기합니다.
네.
근데 언제부터 성우를 시작하셨고 성우학원을 또 운영하게 되셨나요?
네. 저는 실제적으로는 정식 성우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성우는 아니고요. 성우는 협회 성우와 비협회 성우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저는 비협회 성우로서 어린아이들 애니메이션 더빙 스피치를 지도를 하면서 성우 영역에 진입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린아이들 성우 스피치라고 하는 게 조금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성우들이 어른들의 영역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린 아이들의 목소리도 많이 필요로 하고 또 꿈을 꾸고 있는 어린 아이들에게 저희가 교육적으로 접근을 하고자 해서 더빙 스피치라는 영역으로 지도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우학원은 운영하게 된 계기는 성우학원이 서울권에만 많이 분포가 되어 있어서 지방권에 있는 친구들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경기도 친구들을 위해서 수원 쪽에 학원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네. 성우 생활도 하시고, 또 이제 후배자 양성을 위해서 학원도 오픈하시고 심지어 사람이 다 모여있다는 서울을 박차고 <laughs> 경기도 수원에 터를 잡으셨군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수원이 원래 거주하고 계신가요?
실제 거주는 동탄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요. 네, 수원하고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모든 활동은 수원에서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혼자 운영하시나요? 아니면 같이 운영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세요?
네, 저희는 현재 투니버스 성우님, 김지율 성우님과 그리고 연극영화과 졸업하신 선생님, 그리고 뮤지컬 선생님 같이 해서 저희가 네 분이서 공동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동 운영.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그냥 성우학원만 생각하면 이제 학원을 운영하는 그냥 원장님 혹은 실장님, 그 개인 사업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운영은 어떻게 하시나요?
네. 네, 저희는 법인 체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법인 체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건 저희가 교육사업자라는 큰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 아이들에게 다양한 분야의 교육을 접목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취지로 법인 사업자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성우학원 사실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떤가요? 아이들도 오고 뭐 어른들도 오고 막 그런가요?
네, <clears throat> 저희는 죄송해요. 저희는 초등학생들부터 성인들까지 모든 연령층이 이용을 하고 있는 학원이고요. 초등학생 아이들은 생소하게 말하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부터 그리고 자존감이 낮아서 조금 부끄러워하는 친구들, 그리고 내성적인 친구들부터 말하는 거 좋아해서 성우가 꿈인 친구들, 이런 초등학생, 중학생 친구들이 있고요. 성인들은 공채 성우를 지망하고 있는 성인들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있다고 하고 아까 저는 그런 점이 참 인상 깊었어요. 말하는 거에 자신이 없는 친구들을 좀 도와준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그 점이 참 인상 깊었는데 실제로 그런 친구들 다니고 있나요?
네. 어른들이 생각하시기에 말한다는 영역을 스피치 영역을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스킬적인 영역을 자꾸 어른들의 시선으로 접근을 시켜주시는데 아이들에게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음.
<laughs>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그냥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걸 어색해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라는 하나의 캐릭터를 아이들에게 씌워줘서 말하는 것 자체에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거고요.
<laughs> 네. 아.
그리고 말하기에 재미를 붙이는 친구들이 목소리에 자신감을 알게 되고 그리고 나서 점점 skill up이 되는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저는 단순하게 그냥 목소리를 재미있게, 뭐 특이하게 뭐 연기하는 그런 정도만 생각했는데 자신감도 키워주고 어떻게 보면 자신 자존감이 없는 친구들에게 새로운 캐릭터를 약간 씌우면서 <laughs> 자신감 회복도 하고 새로운 분야의 역량 개발도 하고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으네요.
네, 맞습니다. 그냥 아이에게 대놓고 말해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음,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목소리 크게 라고 해도 어려워요. 이건 어른들도 어려운 영역이거든요.
네.
그런데 아이가 하나의 캐릭터를 본인의 목소리로 표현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훨씬 더 부담감이 덜하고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나의 얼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laughs> 아이들이 연습을 하고 녹음을 하고 듣는 건 캐릭터에 입혀진 자기의 목소리를 듣기 때문에 발음적인 부분이나 본인이 훨씬 더 빠르게 캐치를 합니다.
음. 아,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본인이 욕심이 점점 생기고 대본 분석도 하게 되고 목소리 하는 것도 훨씬 더 연기를 잘해요.
그래.
네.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영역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어른들은 어떤가요? 성우지망생이라고 하나요? 아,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성우라는 영역이 접근하기가 상당히 쉬워요. 그런 만큼 경쟁력은 높기는 하지만, 경쟁률이 높기는 하지만 본업을 가지고 계시면서도 본인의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다라는 가장 기본적인 시도부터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음, 음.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다 어렸을 때 꿈꿨기 때문에 그거를 현재 성인이 돼서 다시 한번 시도해보고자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laughs> 맞습니다. 그렇군요. 성우가 또 되게 성우 영역이 되게 다양한 분야가 있고 다른 사람들을 더 재미있게 성장하는 약간 그런, 그러니까 단순히 그러니까 재미와 기술적인 걸 떠나서 사람 자체 캐릭터나 성향을 바꿔줄 수 있는 점에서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요.
네.
근데 학원만 운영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듣기로는 또 봉사도 그렇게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특히 저희가 선생님을 초대한 또 이유 중에 하나이죠. 내가 잘하는 것을 지역사회에 어떻게 봉사하느냐, 이제 그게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인데 목소리로 봉사하시나요? <laughs> 어떻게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가 막연하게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고 누군가에게 봉사한다는 건 어렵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런데 목소리를 쓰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이다 보니 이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혹시 나눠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작은 시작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필요한 영역이 어디가 있을까?
어디가 있을까요?
실제로 네, 시각장애인 협회에서는 음성 봉사가 상당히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시각장애인 협회에 저희가 도서 녹음도 해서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목소리로 봉사를 한다는 점이 저는 되게 새롭게 다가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낭독? 필요한 영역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수원시에서 어디에서 또 봉사를 많이 해보셨나요?
수원 노인정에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소리극 공연도 하고요. 그리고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동화 구연, 소리극의 형태로 봉사도 하고, 그리고 오산시에서 시각장애인 친구들을 위해, 그리고 장애인 친구들을 위해 귀로 듣는 소리극 공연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와, 목소리로 봉사한다는 거 참 좋네요.
네. <laughs>
가지고 있는 재능이 너무 출중해서 몸만 이동해도 <laughs> 다 가능한, 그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목소리만 가지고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즉각적으로. 네.
바로 여기서도 가능하고 저기서도 가능하고.
<laughs>
그럼 거기 봉사를 하셨을 때 반응들도 저는 궁금해요. 너무 좋아하고 신기하나요?
네. 우리 친구들이 시각적인 요소에 접근을 많이 하고 또 친숙하다 보니까 처음에 저희 아이들과 듣고 계시는 분들도 처음에는 어색해 하세요. 왜냐하면 저희는 귀로 듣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안막인 상태에서 목소리로만 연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집중을 잘 못하시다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귀 기울여 주시고 집중하시고 상상하시고 그러면서 끝날 때 모든 친구들이 감동이 훨씬 더 많이 온다라고 표현을 가장 많이 하세요.
영상보다.
네, 영상보다 귀로 듣는 거에 대해서 너무 생소하다 보니까 처음에 뭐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점점 빠져들면서 아, 이렇게 들으면서 상상하는 게 신기하고 새롭구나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리고 훨씬 더 기억에 많이 남는다고 저희 아이들이 표현을 해주셔서 하다못해 정신연령이 낮은 지체에 있는 친구들조차도 그 일주일 뒤에 저희가 다시 갔을 때 이야기를 나눠보면 그 전주 이야기를 다 기억을 하는 거 보면 네, 저희가 그때 감동을 받습니다. 네, 저희의 바람이 헛되지 않았구나.
그렇군요. <laughs> 어떤 마음이 드세요?
<laughs>
감동도 있을 것 같고 또 뿌듯하기도 하실 것 같아요.
감동은 매 순간마다 느끼고요. 그리고 뿌듯함은 제가 뭔가 나눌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게 가장 뿌듯해요. 네, 그래서 나눈다는 게 늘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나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비록 목소리로, <laughs> 네, 비록 제가 가진 목소리로 누군가에게 나눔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뿌듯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늘 수업을 할 때마다.
네, 타고나신 <laughs> 재능으로.
네.
<laughs>
<laughs> 아닙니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연습해서 좀 단련이 되실 수는 있겠지만 내가 가진 재능을 또 알고 그거를 또 실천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저희 이 방송 혹은 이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또 지역에서 이제 나는 재능이 있을까? 혹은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어떻게 살려서 뭔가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칠까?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선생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laughs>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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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에게 늘 문의하시는 분들이요. 제 목소리로도 가능할까요?
<laughs>
<laughs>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늘 계시고, 심지어 수업을 가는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조차도 그런 문의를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저는 늘 당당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의 목소리는 모두 다 개성이 있고 모두 다 소중한 소리이기 때문에 어느 소리 하나 버릴 수 있는 게 없고요. 모든 것들이 다, 모든 사람의 목소리가 네, 가장 귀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중하고 귀하고. 네.
그래서 자신 있게 도전하시면 돼요. 어떤 배역도 다 드리고요.
<laughs>
<laughs> 어떤 분들도 저희가 네, 모두 다 함께 같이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혀 겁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아유, 좋습니다. 뭔가 목소리에 자신 없는 사람들한테 되게 용기를 주는 멘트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요즘은 대부분 책이나 아니면 뉴스나 이런 것도 이제 AI 성우가 대신해주는 시대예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편하고 빠르게 만들어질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하다 보니 굉장히 이제 인간미가 있는 굉장히 다양한 사람의 목소리가 점점 또 설 자리를 잃어가는 아쉬움도 있는 것 같고, 그러면서 더 귀중하고 가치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또 목소리 영역에 <laughs> 일하시는 선생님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우리 목소리 되게 소중하고, 네, AI에 비교하면 당연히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정말 소중하고 지켜야 되는 우리의 자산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도 가장 먼저 우려되는 부분도 AI 더빙이 나와서 우리 설 자리를 잃어가는 게 아닐까라고 하시는 우려의 목소리가 가장 컸는데요.
<laughs>
저희는 반대의 영역으로 AI가 발음적인 부분은 월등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줄 수 있는 기분, 감정, 그리고 에너지는 절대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과 사람들이 모여서 소통하는 그 하나의 공간으로도 충분히 저희가 영역을 다 할 수가 있고, 거기에서 오는 서로의 에너지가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AI 영역과 사람의 목소리 영역은 가히 비교할 수가 없겠죠.
아, 네.
네.
그런 고유한 우리만의 갖는 가치를 잘 지켜나가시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 그런 걸 자기 목소리를 좋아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그거를 듣지 못하거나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봉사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인터뷰를 마쳤는데, 신청곡, 저희가 또 라디오 아니겠습니까? 신청곡을 좀 받으려고 해요.
네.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저는 밝은 노래가 좋습니다. 신나는 노래가 좋은데 지금 계절이 조금 맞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춘기의 여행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에 여행을 떠나, 오히려 저는 요즘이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선선한 가을이 좀 찾아오고, 나 요즘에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또 가을 여행 떠나시는 분들에게 여행, 네, 또 추천하신 것 같아요. 여행 계획 있으신가요?
여행 계획은 없습니다만 <laughs> 저희는 매일매일 여러분들하고 같이 봉사활동 가는 것 자체가 여행이거든요.
<laughs>
왜냐면 다른 공간을 이동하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늘 그때 노래를 같이 틀어서 그냥 늘 신나게 갑니다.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 노래가 가장 좋아요.
아, 그렇군요.
네, 익숙해서 그런가 봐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뒤에 혹시 음악 나갈 때 선생님이 예전에 했던 봉사활동에 관한 사진이나 이런 거를 조금 같이 넣어서 음악을 들어도 될까요?
아, 네네.
네, 그럼 나중에 꼭 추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동네 DJ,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저희 목소리가 고민이신 분들 <laughs> 울림 연기학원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언제든지 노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동네 DJ, 우리 동네 DJ, 우리 동네 DJ가 간다. 이번에 양슬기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볼빨간 사춘기의 여행 들으시면서 저는 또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